12월 3일 첫 영상입니다. 소액으로 연습 중이니 많이 응원해 주시고 모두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오늘은 어제부터 노렸던 대동기어 매매 영상입니다. 역사적 신고가를 앞두고 있고 여러가지 제가 생각하는 조건값에 부합하는 종목이라서 아침부터 째리고 있었는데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잠시 자리를 비운 탓에 돌파 타점이 늦었습니다. 부랴부랴 늦게라도 매수 동참하였고 흐름 보고 불타기식으로 조금씩 더 담아보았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시세포착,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시세포착.
짧은 수익 구간이지만 손익비가 좋은 구간을 놓쳤기에 작은 수익도 감사하며 매도 매도하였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시세포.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후 재돌파 때 다시 들어갈 볼만 했는데 어제 큰 손실이 났어서 그 영향으로 욕심부리지 말자는 생각 때문에 재돌파는 그냥 보내줬습니다.
다음으로 이수페타시스, 오늘 꼭 했어야 하는 강한 종목이라고 생각했지만 재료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첫 돌파 때 고민하다가 못 들어갔고 너무 로켓형으로 상승이 나왔어서 종가까지 기다리면 다시 매매할 기회 주겠다 싶어가지고 기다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종가 부근에 매매했는데 영상 녹화는 못해서 타점만 남깁니다. 아래 눌려줄 때 많이 살려고 윗부분 매수는 소량만 하였는데 막상 떨어지니 어제 매매의 영향으로 심리가 쪼들려서 많이 못 산 게 조금 후회됩니다. 역시 트레이더는 자신이 세운 대응 시나리오대로 실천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하루에 단돈 1,000원이라도 매일 빨간불로 마감하면 분명히 달라질 수 있다는 침착해님, 손절남님의 말씀처럼 오늘 하루 수익 마감했다는 것에 의미를 가지며 매매 종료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